juki 어, 삼칠오 일제입니다. 일제 옆꼬리 단추를 달면서 단추 뿌리를 어, 감아주는 그런 기계입니다. 이런 식으로. 단추 사이즈는 뭐 커도 뭐 상관없습니다. 이전에 한 오십 회는 기계 작동이 잘 되는지 테스트를 했고, 이번에 실질적으로 어, 단추를 넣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보통 처음 이렇게 세팅을 할 때는 어, 수동을 해서 바늘 원침 원침을 해서 이게 바늘 간격이라든지 좀 조절을 한 다음에 한번 세팅이 되면 그 다음에 오토 설정을 하시면 됩니다. 지금 여기서는 지금 오토 설정을 해 놓은 상태입니다. 그러면은 이렇게 넣고 발판을 한번 밟은 다음에 왼쪽으로 한번 터치를 하면 끝입니다. 그러면은 모든 작업이 오토로 수행이 됩니다. 마무리까지 이렇게 딱 빼시면 됩니다. 이렇게, 이렇게 하면은 이제 이렇게 깔끔하게 이렇게 고리를 갈면서 이렇게 뿌리를 어, 뭐 삼십 회까지 됩니다. 근데 보통 한 오, 육 회에서 마무리가 보통 끝납니다. 이런 식으로 한두 번 더 해보겠습니다. 넣으실 때 이 단추 요, 요 모양 잘 보시고 넣은 다음에 이렇게 원단을 넣고 간단합니다. 나머지는 기계가 다 수행하는 거기 때문에 이제 한두 번 연습을 해보시면 어, 느낌이라는 게 옵니다. 이 기계는 뭐 중고라도 일본 현지에서는 중고도 거의 천만 원 가까이 넘습니다. 이전에 오십 회 이상 테스트를 했기 때문에 따로 더 하진 않습니다. 이런 식으로 어, 잘 박음질이 된다 어, 어, 확인을 시켜드렸습니다.